안녕하세요. 지상부부 김상문입니다. 소득 불평등 심화, 고령화 등으로 경제적 취약계층이 확대되고 영양섭취 수준과 식습관 악화로 건강 위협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미래에 부담해야 하는 의료비 등 사회적 비용 감소를 위해서 경제적 취약계층 대상 영양보충 지원 정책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농식품바우처 제도를 통해 취약계층의 영양 건강이 개선되고 식품 접근성이 강화되는 등 먹거리 정의 실현으로 사회적 가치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저소득 취약계층의 식품 접근성 강화와 국내산 신선 농산물의 지속가능한 소비체계 구축을 위해 채소, 과일 등 농식품을 구입할 수 있는 전자카드 형태의 농식품바우처를 지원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매월 최대 십이만 원 지원받을 수 있는 농식품바우처 지원 대상, 지원 금액, 신청 방법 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지상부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원 대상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위소득으로 오십 퍼센트 이하 가구가 해당되는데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포함입니다. 지원금액은 일 인 가구 기준으로 최저 생계비 계측 결과 보건사회연구원에서 진행했으며 생계급여 식품비를 포함한 사용가능 식품비의 차액을 지원합니다. 공급 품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약계층에 부족한 영양소, 식품 소비 패턴, 취약계층의 선호도, 국내산 공급 여력 등을 고려하여 지원 대상 품목의 적합성을 판단하였습니다. 국내산 채소류, 과일류, 흰우유, 신선계란, 지정 품목만 구입하여 결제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지급 방식입니다. 부정사용 방지를 위해서 전자바우처 카드 방식인데 농산물 현물 지원합니다. 시범사업의 전자카드 발급 판매점은 농협 관련사가 참여합니다. 도서지역 거동불편자 등은 온라인 주문, 배달 방식 병행을 추진합니다. 시범사업 단계는 농협몰을 통한 온라인 구매 방식을 도입합니다. 각 지자체 사회단체 협조체계가 가능한 경우 주문, 배달 방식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신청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시범사업 기간에 농식품 바우처를 받으실 분은 거주지 관할의 읍면사무소 및 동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청인 본인 또는 대리인인데요. 주민등록표 상의 가구원, 수급자의 친족, 팔 촌 이내의 혈족이나 사촌 이내의 인척을 말합니다. 담당 공무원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신청 방법인데요. 방문 신청은 본인 또는 대리인이 주민등록상 거주지 관할 읍면사무소 동주민센터 방문하여 농식품바우처 카드 신청 및 설문조사를 할 수 있습니다. 직권으로 또한 신청할 수도 있는데요. 담당 공무원이 전화 등을 통해서 대상자의 동의를 얻어 직권 신청 또한 가능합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분 등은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청 기간을 살펴보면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 월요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금요일까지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청 시 유의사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지 않으신 금액은 이월되지 않으므로 반드시 해당 월 기간 내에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미사용분은 다시 회수됩니다. 전자카드 분실 시 관할 읍면사무소 동주민센터에서 재발급을 받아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신청 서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식품바우처 발급 신청서가 있고요. 읍면사무소 동주민센터에서 작성하시면 되겠고, 대리 신청일 경우에는 대상자, 수급자의 위임장과 그 대리인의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는 바우처 사용 방법에 대해 보겠는데요. 농식품바우처 카드는 올해 일월에서 십이월 일 년 동안 사용이 가능하며 매월 일 일 카드 금액이 재충전되어 당월 말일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보험 바우처 카드로는 국내산 채소류, 과일류, 흰우유, 신선계란만 구입할 수 있으며 아래 댓글에 지정 가맹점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하지 않으신 금액은 이월되지 않으므로 반드시 해당 월 기간 내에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미사용분은 회수됩니다. 전자카드 분실 시에는 관할 읍면 동사무소에서 재발급을 받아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오프라인, 온라인 가맹점은 아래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범사업으로 네 개 지역에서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는 아홉 개 지역으로 확대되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범지역으로는 거제시, 김제시, 당진시, 밀양시, 괴산군, 예천군, 청양군, 평창군, 해남군이 그 대상 지역입니다. 농식품바우처 시범사업 문의 안내는 전화문의는 콜센터 공이 오삼팔 일구오칠, 평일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카드 사용 한도 확인은 더블유 더블유 점 에이티 점 점 케이알 슬래시 푸드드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농식품바우처 매월 최대 십이만 원 지원받을 수 있는 농식품바우처 지원 대상, 지원금액 신청 방법 등을 알아보았는데요. 대상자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신청기간 내에 신청하시고 지급받아 올해 말까지 필요한 곳에 사용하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